자, 이번 한중 정상회담에서 기대했던 한한령 해제가 직접적으로 시진핑 입에서 나오지 않았지만은 어, 박진영 이제 의장이 어, 시진핑 주석과 이재명 대통령 사이에서 어, 중국에서 공연 좀 하게 해달라 깜짝 제안했는데 어, 시진핑이 거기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어, 이야기가 나눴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 한한령 해제에 대한 또 어, 스타트가 아닌가, 기폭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지만 어, 중국은 속이 좁기 때문에 한한령 해제는 안 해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다만 어, 문화교류 행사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확대가 될 어, 가능성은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어, 이 케이비에스와 중국의 어, 씨엠지가 또 엠오유를 체결하게 되면서 어, 정상회담 이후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하게 되면서 어, 한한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디어 콘텐츠 교류 논의하고 내년에는 어, 중국에서 또 에이펙 정상회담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이제 한국과의 좀 이제 방송 협업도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래서 한중 가요제 재개, 케이비에스 고향학단의 베이징 공연, 뮤직뱅크 월드 투어의 중국 진출까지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구체적으로 준비하고 밝혔다. 그러니까 아직은 오피셜이 막 여러 개가 나오지 않았는데 이제 어, 시진핑 주석이 문화 교류를 하자라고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약간은 어, 좀 우리가 공략하기가 쉬워질 수 있고 두드리다 보면 천천히 열리게 되는 게 또 문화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 가져보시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 K컬처 문화 강국에 대해서 어, 굉장히 우리가 좀 아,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서 이게 이제 어, 대통령 후보 시절이죠. 후보 시절에 이제 대전에 있는 또 웹툰 박물관에 방문하게 되면서 이런 내용도 많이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 K컬처 삼백조 원 시대를 만들기 위해서 K콘텐츠 창작 전 국가가 지원하겠다, 국가가 지원 강화하겠다라고 입장을 또 밝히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어, 최영 문체부 장관이 문화산업 대전환을 강조하면서 특히 K컬처는 지원이 아닌 다른 투자 대상이다 라고 발표를 하기도 했고, 여기에 웹툰 관련해 가지고 제작비용 세제 지원을 신설하겠다라고 또 공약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기대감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특히 우리나라 웹툰 같은 경우에는 잘 팔려요. 중요한 게 어, 잘 팔립니다. 실제로 뭐 넷플릭스라든가 최근 우리나라 한국 드라마에서도 웹툰 기반으로 드라마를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있죠. 웹툰 그 정도로 지금 우리나라가 잘 만들고 있고, 특히 한국 국민들 같은 경우도 일 년 내에 웹툰 감상한 적이 있는가? 있다가 더 많다. 육십사 퍼센트나 돼요. 엄청나게 많은 규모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우리나라가 또 일본이라든가 중화권, 북미 쪽에 어, 웹툰 같은 건 역수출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퀄리티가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창작, 웹툰도 창작물이 있어요. 무협도 있고, 뭐 정말 회계물도 있고, 뭐 비엘물, 뭐 그리고 로맨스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니즈도 굉장히 좀 충격적이다. 참 우리나라가 잘하는 게 많습니다. 네, 그래서 웹툰 관련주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뭐 디엔씨 미디어, 네, 그리고 미스터블루 대장주죠. 사실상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가 어, 왜 대장주냐면은 지금 당장 얘가 돈을 많이 벌거나 그러지 않아요. 근데 테마가 엮여 있어. 예전에 중국 진출 한번 했거든요. 예전에.
중국이랑 협업을 맺은 어, 그런 내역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한한령 해제된다면은 어, 가장 먼저 수혜가 될 수 있다. 이미 다리가 어느 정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기대감들이 미스터블루를 현재 웹툰 관련 대장주로 어, 좀 잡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웹툰, 웹툰 관련 이슈 나올 때는 미스터블루를 보시면 괜찮은 것 같고, 차트도 뭐 꽤나 괜찮죠. 이게 딱 지지구간 버티면서 어, 괜찮을 것 같고, 미투온, 수성웨폰, 뭐 와이랩. 자, 와이랩도 원래는 대장주의 규모였습니다. 왜냐하면 넷플릭스랑 최근에 계약을 많이 했거든요. 뭐 최근에 부활남도 그렇고 어, 넷플릭스랑 좀 어, 여러 가지 계약을 하게 되면서 어, 수혜가 제시가 되었는데 실적이 너무 연속적으로 좋지 않다 보니까 그런 기대감도 좀 많이 최근에는 어, 희석이 된 모습입니다. 자, 조이시티, 뭐 카카오, 네, 카카오 같은 경우가 이제 우리나라 웹툰 점유율 이 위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네이버 웹툰 다음으로 사람들이 많이 보는 기업인데, 뭐 사실 웹툰 테마로 보기에는 카카오 하는 사업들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그냥 웹툰 테마는 아닌 것 같고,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영업이익이 <laughs> 나오고 있어요. 사실 웹툰이 영업이익 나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 근데 지금 보신 것처럼 봄툰, 매직코믹스, 델리투라는 웹툰 플랫폼을 무려 세 개나 보유하고 있고, 네, 웹툰 및 웹소설 서비스도 제공하면서 관련된 내용들, 아이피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적-, 흑자, 흑자가 났어. 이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실적으로는 <laughs> 가장 좋은 주식이 웹툰 관련 중에 키다리 스튜디오가 아닐까 좀 생각이 되고, 아, 핑거 스튜디오, 그리고 타코미디어, 어, 타코미디어도 좀 최근에 많이 올랐죠. 그리고 엔에이치엔, 아, 네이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이런 것들도 뭐 좋긴 한데, 아, 이게 웹툰 전문 테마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걸로 막 주식이 크게 오르기보다는 그냥, 어, 이런 주식, 이런 사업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이버도 마찬가지죠. 네, 웹툰월드가 있긴 하지만은 이건 네이버를 사실은 웹툰 관련주로 잡기에는 좀 애매하기 때문에, 어, 그냥 네이버는 어, 이렇게 관련 테마를 엮여 있다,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최근에 이제, 어, 네이버 웹툰이랑 디즈니랑 파트너사를 또 맺으면서, 어, 디즈니 있는 작품들, 뭐 마블 작품들도 사실 책은 옆으로 읽는데 웹툰은 이제 세로로 읽잖아요. 위아래로. 거기에 따라서 이제 작품들을 위아래 세로 플랫폼으로 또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사실 이 세로 플랫폼이 대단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에 따른, 어, 좀 중장기적인 전망도 나쁘지 않고 웹툰 엔터테인먼트도 많이 올랐죠. 그래서 예, 기대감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 그래서 중국의 한한령 해제 이슈 나올 때 가장 많이 오는 거는 사실은 미스터 블루다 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대신에 사실 뭐 시장 점유율은 네이버가 일 등이기도 하고 뭐 자회사 뭐 뉴욕 상장도 시켰지만은 사실 이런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윗꼬리가 굉장히 많죠. 이슈 나오면 올랐다가 떨어지고, 나 올랐다가 떨어지고, 이거 반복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 만약에 한한령 해제에서 긍정적 뉴스가 좀 많이 나온다, 헤드 플로어를 탄다 이러면은 어, 짧게 들어가셨다가 입장을 하시고 또 떨어지면은 또 사시고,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대응하시기에는 괜찮은 주식이다. 아니면 정말 한한령 해제 완전히 딱 못을 박으면은 그때는 뭐 묻지마 사야죠. 근데 그러기에는 지금 상태로는 그렇게 쉽지 않기 때문에 좀 짧은 테마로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